말도 많고 탈도 많던 도쿄올림픽이 마침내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도쿄올림픽은 평화적이라는 올림픽 뜻에 걸맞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정부가 자국의 부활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국제사회의 규범과 상식에 어긋나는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는 특히 욱일기 사용과 후쿠시마 식재료 사용을 추진한 것도 모자라 한국의 고유 영토인 독도를 일본의 영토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억지스러운 주장을 보며 한국인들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더군다나 일본 정부는 올림픽 참가 선수들에게 냉장고와 TV조차 없는 열악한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한편 최악의 골판지 침대와 후쿠시마산 식단을 제공하면서 전 세계 언론들로부터 거센 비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IOC와 함께 이러한 사실과 정반대의 입장을 밝혔는데요. 바로 올림픽이 그런대로 잘 치러졌다는 평가를 한 것입니다. 교도통신 등에 따르면 바흐 위원장은 올림픽 폐막을 앞둔 기자회견에서 전 세계 수십억 명이 이번 대회의 성공을 훌륭한 희망의 메시지로 받아들이고 있다며 코로나19 확산 속의 올림픽이 성공을 거뒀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보도는 정말 사실과 동떨어져 있는데요. 일본 정부의 부실한 방역 대응으로 선수들의 일본 입국이 늦어져 시차 적응과 훈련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또 대회 기간 동안 최악의 폭염으로 많은 선수들이 고통을 느꼈는데요. 대표적으로 여자 양궁 경기 중 러시아 선수가 점수를 확인하다 폭염으로 갑자기 의식을 잃었습니다. 또 테니스 세계 랭킹 2위인 다닐 메드베데프 선수도 폭염으로 인한 고통을 전했는데요. 1회전에서 이긴 그는 경기 후 내가 겪은 최악의 더위라고 털어놨습니다. 그는 심판에게 경기는 끝까지 할 수 있겠지만 죽을지도 모른다라며 내가 죽으면 테니스 국제연맹이 책임질 것인가 라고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올림픽이 최악의 올림픽이었다는 게 명백한데 일본과 IOC는 성공적이었다고 자화자찬을 하고 있습니다. 바흐 위원장은 또 일본 국민의 90%가 TV 등으로 올림픽 경기를 봤다는 데이터가 나왔다며 일본 사람들이 올림픽을 지지하고 받아들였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느낌이 아니라 사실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말 억지스러운 주장에 웃음만 나는 상황입니다. 선수들은 골판지 침대에서 재우고 자신은 2,500만 원짜리 호텔에서 묵은 사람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네요. 그러면서 올림픽 때문에 코로나가 폭증했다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영향이 없다고 부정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현재 바흐 위원장이 극도로 분노하고 있습니다. IOC는 자신에게 유리한 것은 취하고 불리한 것은 일본 핑계를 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IOC의 모습을 확실히 비친 일이 있었는데요. 일본은 이번 올림픽 무관중 사태로 인해서 9천억 원의 수입이 날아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바흐 위원장은 일본을 어느 정도 지원해줄 가능성에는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가 티켓 수입이 없어 돈을 날린 것은 일본이 알아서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 후 IOC의 행동이 일본의 공분을 샀는데요. 바로 일본이 2년 반을 들여 제작한 픽토그램에 대한 저작권은 IOC가 고스란히 가져간다고 밝힌 것입니다. 또 바흐 위원장은 도쿄올림픽이 1년 연기되는 것은 아베 총리가 강력히 요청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아니었으면 도쿄올림픽이 열리지도 않았을 것인데 일본이 감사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것이죠.
정말 이번 올림픽은 누구를 위한 올림픽이었을까요? 이러한 사실이 알려지자 일본은 IOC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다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으로서 이번 올림픽이 일본 올림픽이라는 사실이 감사할 따름입니다. 일본이 드디어 벌을 받기 시작한 것인가 라는 생각도 드네요. 한편 IOC가 여러 나라들의 분노를 사게 된 일이 또 있습니다. 올림픽 시상식에서의 정치적 퍼포먼스는 무조건 금지되어 있는 중요 사항입니다. 그런데 이번 중국 사이클 금메달리스트들이 시상식 때 마오쩌둥 배지를 달고 나왔습니다. 이에 IOC는 중국의 명확한 설명을 잘 들었다. 앞으로 이런 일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다라면서 사건을 종결했습니다. 이 사건은 명백히 올림픽 관행에 위배된 것이기 때문에 적절한 조치를 기대했지만 IOC는 아무런 페널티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로는 곧 열리는 2022년 동계올림픽이 베이징 올림픽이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 등 강대국에 대해서는 IOC가 항상 솜방망이 징계를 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립을 지켜야 하는 국제적 기관에서 이렇게 강약 약강의 모습을 보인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국제기관들의 존재 여부를 다시 한번 정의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도쿄올림픽이 대성공으로 마쳤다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그런 일본이 올림픽 기간에 은폐했던 다양한 일들이 폐막 기간에 폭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국가들이 올림픽에 집중하는 사이에 법안 개정을 추진했습니다. 바로 일본 정부가 원전 폐로 과정에서 생기는 대형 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을 해외에 맡겨 처분할 수 있는 제도를 추진한 것입니다. 여기서 폐로란 수명이 다한 원자력 발전소의 원자로를 처분하는 것입니다. 마이니치 신문 등에 따르면 주무부처인 경제산업성은 폐로 때 나오는 대형 방사성 폐기물 수출을 허용하는 방향으로 외국환 및 외국무역법 관련 지침을 올해 안에 개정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본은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에 후쿠시마 제1원전 사고를 계기로 원전 안전대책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후쿠시마 제1, 2원전을 포함해 원전 11곳의 원자로 24기의 폐로를 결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들 원자로의 폐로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2020년대 중반 이후로는 증기발생기 같은 대형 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이 쏟아지게 됩니다. 저준위 폐기물이란 방사능 세기가 낮은 방사성 폐기물인데 보통 이 폐기물은 방사성이 매우 약해 인체에 위험이 거의 없고 보통 얕은 지대에 묻어 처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방사능이 약한 폐기물이라 하더라도 제대로 된 처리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일본에는 이를 처분할 전용시설이 없어 폐로 작업에 차질이 빚어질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정말 어떻게 선진국이라는 나라에서 이런 방사능 하나 제대로 처리할 수 없는지 기가 막히는 상황입니다. 아니 애초에 원전은 어떻게 만든 것일까요? 그래서 원전이 폭발해 후쿠시마와 같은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졌나 봅니다. 방사성 폐기물 안전 등에 관한 국제조약은 원칙적으로 발생국가에서 처분토록 하면서 상대국이 동의할 경우 제한적으로 국경을 넘는 위탁 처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폐로 기술에서 앞선 미국과 스웨덴에서는 대형 방사성 폐기물을 반입해 제염 및 해제, 용해 작업을 거쳐 재활용하는 기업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외안법은 방사성 폐기물의 수출을 금지해 해외 위탁 처분을 못하게 막아놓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 정부는 외안법의 수출 금지 조항을 그대로 둔 채 관련 지침을 개정하는 방식으로 일부 방사성 폐기물의 수출을 예외적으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지침 개정을 통해 예외적으로 수출이 허용될 품목은 무게가 수백 톤 나가는 증기발생기와 급수가열기, 사용 후 핵연료 저장용기 등 3개라고 전했습니다. 모두 고농도의 방사성 오염물질이 그대로 있는 폐기물들입니다. 일본의 이러한 행보는 상당히 심각한 일로 이어질 게 뻔합니다. 왜냐하면 일본이 방사능 폐기물을 수출한다면 그것을 수입하는 나라는 개발도상국인데요. 만약 그 국가들이 폐기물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고 바다나 토양에 그대로 버린다면 전 세계적인 방사능 오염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일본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방사능을 개발도상국들이 처리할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이번 법 개정 자체가 비윤리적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올림픽 개최 직전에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태평양에 배출한다고 발표해 전 세계의 분노를 샀습니다. 그런데 그 분노가 끝나기도 전에 이제는 방사능 폐기물을 가난한 나라에 수출하겠다는 의지를 본격 추진하는 모습인 거죠. 어쩌면 이렇게 자신들만 생각하고 하루 앞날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또한 일본이 올림픽 기간 동안 은폐한 사실은 이게 다가 아니었는데요. 일본은 페루에서 급속도로 전파되고 있는 코로나 람다 변이가 발견되었다는 것을 얼마 전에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람다 변이가 발견된 시점은 올림픽 이전으로 추정돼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결국 도쿄올림픽이 람다 변이에 노출된 게 아니냐는 비난을 받을 것이 뻔하기에 은폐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칫 올림픽 관계자들을 통해 전 세계로 람다 변이가 퍼져나갈 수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정말 어떻게 이렇게까지 이기적일 수 있는지 놀라울 따름입니다. 혹시 광고 하나 해도 될까요? 내일 상승할 종목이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꼭 클릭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